얘들아, 그거 알아? 나는 커피를 먹으면은 바로 정신이 나가거든. 바로 잠이 안 오거든. 심장이 너무 빨리 뛰고 손이 막 돌돌돌돌돌 떨려서. 근데 이게 24시간 넘게 잠을 안 자잖아? 그러면은 커피고 나발이고 그딴 거 없어. 바로 잠 잘 와. 커피고 뭐 나발이고 뭐 손 떨리고, 손 떨리는 거 이겨. 심장 떨리는 거, 손 떨리는 거 다 이겨. 나 진짜 카페인이 안 맞아서 손을 막 이렇게 떨어, 막 손을. 그 카페인이 안 맞거든 내가. 그래서 커피 이만한 커피 두 잔을 다 먹었다? 그러면 손이 막 이렇게 떨려. 신기하지? 공황이 있으면 카페인이 안 맞아요? 근데 저 공황은 없는 것 같은데. 그 사람이 미친 듯이 많아서 내가 죽을 것 같을 때 그럴 때 빼고. 근데 여러분 공황도 있잖아요. 술이 미친 듯이 취하죠? 그럼 공황 <laughs> 없어져요. 제가 맨정신으로 진짜 사람이 빽빽하게 많은 라운지를 보잖아. 보는 것만으로도 공황이 와서 숨이 차요. 근데 술이 개만치 돼가지고 라운지를 가잖아. 그러면은 <laughs> 몰라 그런 거. 공황 안 와. 정신이 없어. 근데 공황은 약간 뭔가 내가 두려워하는 게 있어서 그런 게 오는 거 아니야? 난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거든. 맨날 이 생각을 해. 내가 진짜 이렇게 열심히, 이게 사람이 열심히 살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. 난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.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갑자기 막 가버리고 이러는 사람들을 보면서 너무 억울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런 걸 집중하다 보니까는 계속 계속 뭔가 내가 죽을 것 같은 그런 부분에 엄청 공황이 와. 근데 내가 그게 그것 중에 하나가 이거야. 고소공포증. 고소공포증이 진짜 심해요. 사실 물공포증은 고소공포증보다는 없어. 그리고 이거야. 물공포증도 수영장은 물공포증 세. 왜냐면 너무 투명해서 다 보이잖아. 마치 내가 위에 떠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. 근데 투명하지 않는 물들 있죠. 하천 같은 뭐라 해야 되노? 그 색깔이 별로 안 예쁜 강 같은 거. 그런 거는 공포증 많이 없어요. 근데 고소 높은 거 사람들한테 배신당해서 생기는 거 아니야? 그런 공황도 있겠지. 나는 내가 죽을 것 같은 공황인 거고, 공황도 여러 가지의 공황이 있어. 인천공항은요? 라고 다리가 말하면 <laughs> 인천공항은 <laughs> 인천공항장애는 글쎄 모르겠다. 인천만 가면 나는 그런 공황장애인가? 인천공항장애? 나 저거 옛날에 내 친구가 해가지고, 근데 그때 너무 많이 웃었어가지고 저 얘기를 보니까 웃겨.